안녕하세요. 경제적 자유를 꿈꾸는 삼전 장기 투자를 하는 삼전불패입니다. 삼전불패 가족 여러분, 오늘은 이천십이 년 구월 십일, 네, 바로 토요일 아침 하루가 시작되었습니다. 아, 오늘은 아, 정말 특별한 날이기도 하죠. 바로 추석 한가위를 맞이함에 따라 항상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 아, 정말 어려운 주식시장 속에서도 밝은 미소를 잃지 않으며 아, 저와 함께 이 어려운 주식시장을 헤쳐나가시느라 정말 너무나도 어, 수고 많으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 아, 오늘은 한가위이기 때문에 아, 맛있는 거 많이 드시면서 행복하고 즐거운 시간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그리고 어차피 우리는 항상 미래 전망치, 아, 저는 항상 말씀드립니다. 이 미래 전망치에 따라 어차피 긍정적인 장세를 보여줌으로써 아, 우리는 정말 어, 작은 돈이 아, 티끌 모아 태산이 되듯이 아, 돈이 돈을 만들어갈 수 있는 아, 그러한 동력의 발판을 만들어가기에 아, 너무 주식 투자로 인해서 어, 이번 추석 한가위 동안, 아, 연휴 기간 동안 스트레스를 받지 않으셨으면 좋겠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어차피 주식 투자라는 것은 유동성이 있는 시장이기에 단락의 주가가 하락을 한다라고 한들 아, 크게 신경 쓸 필요가 없으며, 아, 주식시장은 하락장과 상승장이 존재를 합니다. 그러니까 등하락의 편차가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 아, 그렇기 때문에 주식시장은 상승과 하락장이 반복이 지속적으로 되어 있고 미래 전망치가 밝다면 아, 결국 천천히 우상향하는 그래프를 띄우고 있습니다. 실제로 우리가 투자하는 삼성전자 십 년치 차트를 살펴보셔도요, 아, 주가는 처음에는 좀 답답하게 흘러갈지언정 아, 정말 천천히 아주 천천히 아, 우상향하는 그래프를 띄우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어쨌거나 아, 이러한 이제 시황과 업황에 따라 아, 지금 삼성전자의 이재용 부회장의 필두로 정말 부단히 아, 많은 사업들을 현재 진행 중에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그만큼 아, 삼성전자는 내재적인 가치를 아, 끌어올릴 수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 아, 그렇기 때문에 현재 이재용 부회장이 어떠한 것을 준비를 하고 있는지 아, 조금 깔끔하게 아, 준비를 함으로써 아, 사 차 산업시대를 준비함에 따라 선제패 점들 한번 간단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일단 이제 전체적인 시황과 네, 업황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기 앞서 네, 한 번씩, 네, 한 번씩 구독과 아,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아, 그리고 댓글로 간단한 출첵 또는 간단한 코멘트를 작성해 주신다면 저에게는 정말 큰 힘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선주패 하시분들 지금 화면을 보시다시피 아, 이재용 부회장의 복권 후에 아, 향후의 행보와 아, 전망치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는데요. 아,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우리는 미래 전망치를 바라보고 단락의 주가가 좀 빠진다고 한들 사실 외인들의 수급에 따라서 증시가 하락을 하는 거잖아요. 하지만 아, 외인들의 수급이 다시금 들어올 수 있는 동력의 발판을 만들어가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아실 겁니다. 아, 이재용 부회장 같은 경우에는 팔월 십오일이죠. 네, 이 기점으로 봤을 때 아, 특별 사면으로 아, 복권 후에 아, 이재용 삼성전자 부회장은 아, 등기이사 복귀 이후로 아, 정말 아주 활발한 활동적인 모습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아, 그렇기 때문에 현재 이재용 부회장은 리더십 강화를 통한 아, 조직 재정비에 나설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는 가운데 아, 무려 십 년째 유지했던 부회장 타이틀을 떼고 아, 이제 선전패 아, 조만간 뭐 시월달, 십일월달 요 기점으로 봤을 때 회장직에 오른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그렇기 때문에 아, 이, 이에 따라서 어, 회장직이 된다라는 것은 어, 삼성전자가 어, 삼성그룹이죠. 전체적인 틀로 봤을 때는 뉴 삼성, 그러니까 새로운 삼성을 아, 다져나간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 아, 그렇게 되기 때문에 아, 결국 이재용 부회장은 많은 등재를 검토하고 있으며 책임 경영의 길을 모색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많은 분들이 아실 겁니다. 이재용 부회장은 현재 이천십구 년 기점으로 봤을 때 아, 현재 무보수 아, 미등기 임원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그래서 지금 화면에 보시다시피 아, 등기이사의 등재와 회장 승진 가능성이 있다라고 어, 점쳐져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 아, 이와, 더, 이와 더불어 이제 현재 세 개의 태스크포스 팀을 운영 중에 있으며 아, 그룹 컨트롤 타워 통폐합의 아, 전망치가 상당히 긍정적으로 작용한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추가적으로 그룹 지배 구조에 대한 개선이 어, 만들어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쨌거나 지금 이재용 부회장의 복권은 어, 현 경제 위기 상황을 아, 극복하라는 아, 국민의 뜻이 반영이 되어 있기 때문에 아, 이에 부응하기 위해서 지금 경영 복귀에 아, 서두르고 있으며 아, 상당히 많은 것들을 만들어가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요즘 들어 이재용 부회장이 이제 어, 활발, 어, 활발한 경영 활동을 이어나가고 있기에 어, 활동을 할 때마다 지금 많은 정보를 전해드리고 있다라는 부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사실 저도 이 부분은 가장 큰 기대를 걸고 있습니다. 바로 선전패 여러분들 대규모 엠앤에이, 그러니까 바로 인수합병에 대한 이야기가 지속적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아, 그러니까, 어, 엠앤에이 승부를 던질 것이라는 관측이 나옴에 따라, 어, 많은 분들이 아실 겁니다. 아, 지금 삼성그룹 같은 경우에는 <coughs> 바로 이천십육 년도죠.
아, 요때 미국의 전장, 그러니까 자동차 전기 장치 업체인 바로 이제 하만이라는 회사, 아, 요 부분도 제가 이제 방송을 토대로 좀 많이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 하만을 무려 구조 사천, 사천억 원에 인수를 한 이후에 이렇다 할 엠앤에이 성과를 내지 못하고 있습니다. 아, 그렇기 때문에 하만은 최근에 오 년 동안 존재감을 드러내지 못하다가, 아, 지난해 인수후에, 아, 처음으로 영업이익, 아, 무려 오천억 원을 넘겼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 이러한 부분도 사실 미래 전망치를 보고 삼성이, 아, 투자를 너무나도 잘해줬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선주패 여러분들 단락에 주가가 빠진다고 한들 우리 저는 그렇습니다. 뭐, 어, 뭐 리딩 같은 거 있잖아요. 선주패 여러분들 저는 돈을 주고 주식 투자를 하지 않는데요. 어, 근데 어, 정말 많습니다. 아, 이 단락에 빠르게 돈을 벌고 싶어서 이 리딩, 그러니까 종목 추천을 해주고요. 어, 회비를 걷습니다. 아, 그렇, 그렇게 이제 회비를 거른, 걷는 다음에, 어, 이제 매도가, 매수가를 알려주고 그에 따라서 돈이 돈을 만들 수 있다. 아, 빠르게 큰 돈을 벌 수 있다. 이런 거에 현혹돼서, 어, 조금은 인생의 패망까지 가시는 분들 정말 많이 봐왔거든요. 제가 주식 투자를 시작한 지 이제 십 년 차가, 어, 됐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십 년 동안, 아, 정말 단기 투자로 인해서 큰 돈을 벌었다는 사람을 정말 단 한 사람도 제 주변에서는 본 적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뭐 티비나 뉴스에서는 뭐 간혹가다 나오긴 하는데요. 아, 정말 일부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선전패자분들, 나의 자산의 가치를 끌어올리는 것은 우리 정말 힘들게 쌈짓돈 모아서 주식 투자하는 거잖아요. 근데 그 돈이 외인들이나 기관들한테 들어간다고 하면은 얼마나 마음이 아픕니까? 네, 그렇기 때문에 저는 그러한 방식의 주식 투자를 추구하지 않는다라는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제가 가장 큰 기대를 하고 있는 것은 요 엠앤에이. 어, 지금 많은 분들이 아시다시피 거론되고 있는 회사는 어, 조금은 어려울 것 같기도 해요. 그러나 뭐 네덜란드의 엔엑스피 회사, 아, 뭐 이러한 이제 차량용 반도체 회사라든지, 아, 독일의 뭐 인피니온, 네, 요 회사도 정말 유명하죠. 아, 이와 더불어 반도체 설계 전문 기업인, 아, 영국의 암이라는 회사, 네, 어, 이재용 부회장이 요번에 영국 출장길에 나서면서, 어, 요 회사를 인수할 가능성, 그러니까 인텔과 같이 공동 인수 합병을 할 가능성도 상당히 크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쨌거나 반도체 이외에 뭐 바이오나 인공지능 에이아이, 아, 차세대 통신, 이런 이제, 어, 신성장 동력 분야에 따라 엠앤에이가 이뤄질 것으로 보여지고요. 아, 그렇게 되면 이재용 부회장이 지휘를 함에 따라 엠앤에이를 추진을 하기 때문에 향후 오 년간, 네, 산조패자분들 <coughs> 아, 이제 향후 오 년간 아, 정말 매출 백조 원을 달성할 수 있다라는 전망치가 나오게 됩니다. 아, 그 정도의 성장 산업의 거래 대상을 찾고 있으며, 아, 결국에는 올해 삼성전자 매출 전망치가 삼백십오조 원, 아, 상당하죠. 어, 이 막대한 금액을 아, 만들어 가고 있기에 상당한 수준의 도약을 구상 중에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그와 더불어 어, 삼성전자는 태스크포스팀을 만들어 가고 있으며, 어, 이에 따라서 인력 채용에 대해서도 상당히 개방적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태스크포스팀을 꾸려나가며 로봇 사업이라든지 반도체, 스마트폰, 아, 그리고 가전인의 핵심 사업, 뭐 이러한 것들을 신사업을 지속적으로 어, checking을 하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 아, 이와 더불어 오 년간 무려 팔만 명의 아, 신규 채용을 하고 있으며 그에 따라 신규 투자를 이행해 나아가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그렇기 때문에 아, 주가의 하락은 줍줍의 기회이며 장기 투자의 동력의 발판을 만들어갈 수 있기에 아, 너무 크게 아, 주가가 하락장으로 이어진다고 한들 실망할 필요가 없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선전표 좀 더 요렇게 아, 전체적인 시황과 업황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봤고요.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댓글로 간단한 출첵 또는 간단한 코멘트를 작성해 주신다면 저에게는 정말 큰 힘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서 이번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선천패자분들 오늘 하루도 행복하고 건강한 어, 삶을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